안녕하세요. 김공인티비의 김공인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경기도 화성에서 토지 중개업을 하고 있은 지가 아, 올해로 십칠 년째 되어가고 있습니다. 장안면 일대의 공장부지 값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에 공장부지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화성에요. 아, 공장부지가, 어, 실제로 공장 같은 거는 경매에 새로 나오는 물건도 되게 많고 매물도 되게 많은데 부지는 거의 찾기가 힘들어요. 어, 왜냐면 어느 정도 개발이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화성입니다. 화성. 여기가 화성인데 장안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쪽 지역에 장안면 지역의 공장부지에 대해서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어, 천평을 기준으로 만약에 도로변에 공장 허가만 나 있는 원형지 정도, 어, 요거는 한 팔십에서 백만 원 정도, 평당 팔십에서 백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차선 도로변에, 어, 평수가 천 평 정도인데 토목공사 완료돼 있다라고 한다면 공장허가 나고, 토목공사 완료돼 있다라고 한다면 평당 한 백이십만 원 정도, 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 어, 시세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공장부지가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어, 위치에 따라 뭐 더 싼 것도 있고 더 비싼 것도 있다는 거, 어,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이 차선 도로변에 공장부지 팔백 평, 천이백 평, 팔백 평, 천 평 이 정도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아, 공장 설립 승인 허가 받아놓고 토목공사 완료되어 있는 부지가 나와 있는데요. 거의 급매 수준으로 나와 있어요. 어, 평당 한 백만 원 정도에 나와 있는 물건이 있는데, 아, 혹시라도 장안면 일대에 이 차선 도로변에 공장 부지를 찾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한번 연락을 부탁드리면 제가 소개 한번 시켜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토목공사는 모두 완료됐고요. 이 차선 도로변의 가감속 차선 공사까지 마무리됐고, 단지 내 도로가 십 미터 폭이니까, 어, 진입도로 조건은 굉장히 훌륭해, 훌륭한 땅이 매물로 현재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오백 평 부지다.
오백 평 부지인데 공사돼 있고 공장으로 허가나 있다. 이러면 한 백삼십만 원에서 평당 백삼십만 원, 평수가 작으면 땅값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이 차선 도로변에 평당 백삼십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는 봐주셔야 아, 매입이 가능하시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렇게 부지를, 어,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오늘은 장